야, 간다. 유한소수로 만들기. 합시다. 거기에 이제 유한소수가 되려 그러면은 분모의 소인수가 누구랑 누구밖에 안 돼?
2와 5.
소인수가 2 또는 뭐가 돼야 돼?
5.
5가 돼야 돼. 그런데 여기에 2 또는 2, 5 이외의 소수가 이렇게 짠 하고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된 거야. 그럼 얘 때문에 무한소수가 되고 있는 거지. 그럼 얘를 제거해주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다 얼마를 넣어주면 되겠어? 7. 이렇게 넣어주면 얘가 유한소수로 바뀐다는 거야. 그러니까 2나 5를 제외한 나머지 소수를 곱해주면 걔가 싹 사라지겠지. 약분이 돼서. 그래서 유한소수로 만들겠다고. 그럼 여기는 잠깐 볼게. 여기는 누굴 곱해주면 돼? 요거 3의 제곱을 없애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3의 제곱인 얼마를 넣어주면 돼? 9를 이렇게 넣어주면 답이야. 그 다음에 이제 요 세 번째 문제 잠깐 볼게. 얘는 그럼 누구 넣어주면 돼?
49.
7의 제곱이니까 49를 넣어주면 얘가 유한소수로 바뀌겠지. 그래서 여기다 49를 이렇게 집어 넣어주면 돼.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 그 다음 그거 세 번째 문제일 거야, 이게. 다음 분수 요거가 유한소수가 되게 하겠대. 근데 이거를 계산하기 전 가장 중요한 게 뭐지? 무슨 분수를 만들어야 돼? 1단계?
기약분수.
항상 기약분수를 먼저 만든 다음에 곱해줘야 돼. 그래서 요거 약분 됐지?
네.
그럼 기약분수 여기 1 되고 요거 사라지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유한소수가 돼야 되니까 여기다 누구 집어넣어줘야 돼? 7을 제거해주면 되지. 근데 가장 작은 거 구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7 이렇게 보시면 돼. 이해됐지?
네.
그 다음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60분의 A를 소수로 나타냈을 때 유한소수가 돼야 된대요. 그러면은 이제 60은 이게 지금 현재 소수가 아니죠. 그러니까 뭐를 해줘야 돼? 소인수 분해. 그래서 60 소인수 분해 하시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그래서 여기다 써보면 그럼 누구 없애줘야 돼?
3.
3 없애줘야 되겠지. 그래서 A는 현재 3을 없애면 되는데 실제로는 이제 이 3은 가장 작은 수고 우리가 찾는 A는 어떤 수여야 될까? 여기에 들어주는 3의 배수면 모두 유한소수가 된다는 뜻이지. 그래서 여기 A는 얘가 가장 작은 수, 그리고 우리가 원래 찾아야 되는 수는 3의 배수야. 근데 그중 가장 작은 수가 3 곱하기 1이었으므로 3이 됐던 거야, 답이. 이제 조금 이제 확장시키니까 이해가 된 거지? 그럼 그 다음번 문제 잠깐 봐보도록 할게.
126분의 35를 했는데 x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를 구하래, 이번에는. 여기 두 자리. 그럼 일단 한번 해봅시다. 얘랑 얘랑 약분 돼, 안 돼?
돼요, 안 돼요?
약분 될까, 안 될까?
돼요. 7로요.
안 돼요.
7로 된다고?
아니요.
어? 되네.
7, 8.
어, 되네. 그럼 126분의 이거 약분하니까 이거 얼마 돼서? 7, 5, 35. 요렇게 바뀐 거지. 약분을 했으니까. 그럼 이제 분모를 소인수분해 하니까 2 곱하기 3의 제곱분의 됐지? 그러면 여기 x는 누가 들어와야 돼? 유한소수 되려면 9가 들어와야 되겠지. 3의 제곱을 제거해야 되니까. 그래서 x가 9인 거는 알았어. 근데 얘가 몇 자리 자연수야?
가장 작은
한 자리 자연수잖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두 자리로 만들려면 여기다 몇을 곱해주면 돼?
2요.
이거지? 이해됐지? 이렇게 해서 푸시면 돼요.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아니, 다음 번 보겠습니다. 그 210분의 x래. 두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왔어요. 이번에는. 이제 있는 거 다 찾아보란 뜻이야. 그래서 210을 소인수 분해하면 뭐가 되냐면
곱하기 3 곱하기 5 7.
그렇죠. X야. 그러면은 이제 가장 작은 x는 누가 돼야 돼? 3과 7을 동시에 없애야 되지. 그러니까 x는 3, 7에 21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지? 그럼 21의 배수인데 가장 작은 애는 21 곱하기 1인 21. 두 번째는 21 곱하기 2인 42. 세 번째는
24.
이거인 63. 그 다음에 4는 84. 그 다음에 21 곱하기 5를 하게 되면
105가 되면서 세 자리가
105. 이거 세 자리가 돼버렸지. 근데 두 자리만 구하려면 그럼 총 몇 개야?
4개.
이래서 4개 이렇게 답을 나오면 된다는 거야. 왜 이렇게 잘해? 다 공부해 갖고 왔어?
네.
얘네들이, 이게 이제 새해가 다가오니까 얘네들이 정신을 차리기 시작했나. 그 다음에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개. 시작하겠습니다. 요거와 요거를 곱하면 모두 유한소수가 돼야 된대요. 이해됐지? 그럼 두 개짜리. 이거 시험에 자주 나와. 요게. 그럼 42분의 9부터 하나씩 처리할게. 이거 3으로 약분되지? 3으로 약분되니까 3, 1은 3, 3, 4, 12. 그럼 소인수분해 해보니까 7분의 3.
곱하기 7.
그러면 얘가 유한소수가 되려면 일단은 A에다가는 누가 들어가야 돼? 7이 들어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지. 그러니까 즉 7의 배수란 뜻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24분의 11을 한번 해볼게.
그러면은 요거는 소인수 분해하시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분의 11이 된 거지. 근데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a를 곱해야 되는데 그럼 a가 누가 들어오면 돼? 3의 배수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얘도 돼야 되고 얘도 돼야 되니까 여기다 곱하기 3을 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럼 가장 작은 수가 누구야? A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수가 21이야. 즉 A는 21의 배수가 되었다는 뜻이야. 그럼 두 번째 수는 그럼 얼마 되겠어? 42. 세 번째 수는 63. 네 번째는 84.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라는 거지. 그럼 이때 여기에 해당하는 수는 누구야? 답이 4번 이렇게 찾으시면 된다는 거야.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직접 풀어볼게요. 요거는 직접 풀게요. 이 문제는 84분의 5하고 45분의 49는 그럼 해볼게요. 이거 84를 소인수분해 보시면 7, 1은 7, 7, 2, 14, 2, 6, 12, 2, 3, 2의 제곱
여기
3 곱하기 7분의 5예요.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어떤 자연수를 곱해야 되니까 어떤 자연수를 우리가 x라고 놓도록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 x 곱했을 때 되려면 x는 누가 돼야 돼요?
곱하기 7에서 20.
그렇죠. X는 일단 3의 배수도 돼야 되고 7의 배수도 돼야 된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45분의 49 한번 해볼게. 이거 3의 제곱 곱하기 5분의 49야. 그럼 누가 돼야 돼? 3의 제곱이 제거돼야 되지. 그치? 그럼 여기서 제거돼야 될 수는 3의 제곱이야. 그럼 두 수에 누굴 구해줘야 돼?
공배수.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되겠지, 먼저. 그럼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하는지 아시죠? 여기 지수가 큰 놈들만 골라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x가 될 수 있는 수는 3의 제곱 곱하기 7이 돼야 되는 뜻이야. 그럼 계산하시면 9, 7에 63 이렇게 푸시면 돼요. 여기서 조금 기억을 해야 될 게 이게 두 개 모두 찾았잖아. 두 개의 뭐를 구하라고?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된다. 그럼 나중에 이제 가장 작은 거 말고 막 계속 찾아야 되잖아. 그럼 얘 뭐를 구하면 돼? 얘의 공배수들을 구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48분의 x분의 54가 유한소수로 나타내어진대요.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보죠.
이거 일단 약분되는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3으로 약분하니까 이거 얼마 나와요? 3, 1은 3?
6 아니에요?
6으로 할까요? 6, 9, 그 다음에 6, 8에 그럼 요거는 2의 세제곱 곱하기 x분의 9가 된 거죠. 근데 얘가 유한소수가 돼야 된대요. 그럼 x가 될 수 있는 수는 일단은 2나 뭐 이런 거 다 되는 거죠. 다 되는데 이제 6부터 차근차근 한번 넣어볼게요. 6을 넣었더니 얘가 6 넣으면 2 곱하기 3 됐죠. 그럼 얘가 약분되면서 3 사라졌지. 그러면은 소인수 3이 사라졌으니까 얘는 유한소수가 되겠지. 그래서 이거 맞는다. 9 넣으면 당연히 약분되니까 맞는 답이 되겠죠. 9 넣어도. 그래서 이거 맞는다. 12 넣어도 맞는 답 되죠. 약분하면은 4 나왔으니까 4가 2의 제곱이라. 그 다음에 18 넣었어. 되지? 근데 27을 넣었다 쳐볼게. 그럼 27은 3의 몇 제곱이야, 얘가? 3의 세제곱이면은 이거 약분하면은 3 하나가 남아있게 되지. 그럼 순환소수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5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된다는 거야. 그 다음 마지막 x가 9 이하의 자연수일 때 유한소수가 되는 x값들의 합을 구하래요. 9 이하니까는 우리가 이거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냥 1, 2, 3, 4 다 집어넣어 보면 되거든요. 얼마 안 되잖아. 9개. 그럼 1은 일단 될 거 아니야. 그래서 x는 1 되는 거 확인했어. 그 다음에 2 넣어보도록 하면 2는 무조건 되겠지. 이제 2는 2나 5밖에 없으니까 2 무조건 될 거 아니야. 3 집어넣었어. 그럼 여기다 3 딱 넣는 수가 약분돼서 되는 거지. 그래서 3도 되고 4도 당연히 될 거고 5도 될 거야. 그럼 6은 어떻게 돼?
되죠.
6 약분되면 2가 남으니까 되겠지? 그럼 7 돼, 안 돼? 안 돼.
네.
8 되고 9 돼, 안 돼?
네, 안 돼요.
8 될 거고 9는 안 되겠지. 여기다 9 넣으면 어떻게 돼? 약분되면서 3이 남을 거 아니야. 그러면 되는 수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그래서 요거 계산을 빨리 열심히 해야 되거든. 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 29? 오케이? 이거 잠깐 팁과 노하우. 이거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난 이렇게 계산하고 싶어.
6하고 4하고
이렇게 하면은 계산이 훨씬 빠르거든. 이거 8을 갖다가 뭐로 바꾼 거냐면 7 더하기 1로 바꾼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이거 더하면 얼마야?
네.
8일 것 같잖아. 근데 여기서 잠깐만 요거 한번 해볼게. 1, 2, 3, 4, 5 더하는 거 한번 해보자.
15요.
이거 15야. 왜?
아, 추가했어.
다 더하면 15가 된다고 생각하잖아. 그렇게 이제 지금부터 사고하지 마시고, 요걸 갖다가 여기 동글뱅이 하나가 있고, 얘는 동글뱅이가 두 개 있어. 얘는 동글뱅이 몇 개 있다고 볼 수 있을까? 이거 동글뱅이 4개 있다 보면 되죠. 이건 5개가 있대요. 근데 여기서 두 개를 떼서 여기다 두 개를 갖다 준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하나 떼서 여기다 하나 갖다 주면 되지. 그럼 모두 몇으로 바뀌었다고 생각할 수 있어? 3으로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근데 3이 어디 있는 수야? 이 전체 가운데에 있는 수잖아. 그럼 이 가운데에 있는 수가 몇 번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 5번. 그래서 얘가 3 곱하기 5가 된 거야. 그래서 15인 거야. 나중에 이건 이제 등차 수열 배우실 때 해야 되니까 이거 딱 익혀두시면 좋아요. 그러면 왜 얘를 7까지 바꿨냐면 요게 가운데가 4지. 그럼 4가 몇 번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 28이 여기 있고 그 다음 요 1 하나만 추가해서 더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29 이렇게 풀면 훨씬 심플하게 풀린다는 거지. 이해가 됐어?
네.
그거 잘 이해가 됐나 한 번만 다시 해볼게.
근데 왜 8이요? 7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야지.
방금 했잖아.
그러면 1, 2, 3, 4, 5, 6, 8이
전부 다 4로 똑같이 나누고.
야, 내가 1부터 11까지를 더했대. 11까지를 더하면 이게 총 11개의 항이 존재하지. 근데 얘 가운데가 몇이야? 6이잖아, 지금. 가운데가 6 어떻게 구하냐면 얘랑 얘랑 더해서 2로 나눈 거야.
66.
그럼 6이잖아. 그럼 6이 몇 개 있어? 11개 있어. 그럼 답이 얼마야? 66. 아, 천재가 됐어. 그럼 여러분은 1부터 99까지를 한 번에 더할 수 있겠지.
네.
아, 우와.
가운데가 몇이야?
50,
50이잖아. 50이 몇 개 있어?
99,
99개 있으면 되잖아.
아.
그치?
5천, 4,950.
5050에서 100 뺐으니까 4950 그래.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된다는 거야. 알았어? 됐지? 아, 그럼 이것도 말고 딴 것도 할 수 있어. 야, 이렇게 나왔어.
예.
잘 생각해봐. 얘랑 얘랑의 가운데가 3이지? 그러면 3이 몇 개 있어?
보자.
됐지? 됐지?
더해요.
그럼 이거 더해서 가운데가 4라고 생각할 수 있지? 그러면 4가 몇 개 있다고 생각하면 돼? 4개, 4, 4?
16.
이제 뭔가 눈치가 조금씩 채질 거야. 이제 1 더하기 9를 하면 10이지. 가운데가 5지. 5, 25. 잘 봐봐. 이거 3에?
5의 제곱.
오케이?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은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알았죠? 오늘 여기까지 할게.